맞아. 이곳은 진짜 세계가 아니라 컴퓨터 속에 만들어졌으니까 저 바코드로 하는 거야. 바코드. 저 바코드에 들어가면은 그럼 다시 사이버를 고칠 수 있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있지 않을까가 그러니까 있어야 돼. 아니면은 콘서트장으로 갈까? 뚠뚠뚠. 저기 돼지가 있어. 조심히 공격한다. 자, 자, 돼지야 여기다. 자, 저기 옆집 최부자가 사는 집으로 빨리 대피해야 할 것 같은데. 돼지다. 잠깐만, 제 최부자. <laughs> 어쨌든 최부자가 숨었네. 조심히 내려갑시다. 라고 얘기하자마자 뛰어내리기! 일로와! 야, 야. 의심 가는 애들은 다 죽여버린다. 의심 가는 자들은 모두 끝내버리자. 일단 여기가 좋지 않을까? 여긴 JX 집? 이 안에는 안전하지 않을까? 라고 얘기했지만 너무 위험한 것 같아. 일단 나가자. 금을 얻었으니까 이 금으로 새로운 무기를 얻어야 하나? 다 쓸어 모았지. 쓸어 모았으니까 이제 저 화산섬으로 피하면 괜찮지 않을까? 아니면 JX가 일하는 머시기로 갈까? 아니다. 제일 좋은 곳은 학교라고 했으니까 학교로 빨리 이동해야 할 것 같아. 마계 학교는 좀 안전하겠지? 이 인간 의심 간다. 슬립백을 하고 있었다. 빵, 빵, 빵. 아니, 너 의심가. 흠흠흠. 이쪽 길이었던 것 같은데 잘못 가면 어떡하지? 산속길에서 갑자기 좀비가 푹 하고 튀어나가지고. 저긴가? 오, JX가 친절하게 길을 또 만들어줬네. 아, 뜨거워! 어우, 먹을 건 없는데. 선생님한테 가볼까? 선생님.
완전 방탱이 눈탱이가 되네. 먹을 거 있으세요? 이걸로 먹을 거 사 먹으면 되겠다. 일단 필요할 때는 같이 빌려서 사용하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리고 눈 부으셨습니다. 야무지게 문 닫고 빠르게 이 안으로 들어가 보자. 역시 안전한 학교. 여긴 여자만 있는 교실. 죄송합니다. 아임 남자입니다. 여기 상남자의 교실. 최부자다. 최부자. 최부자? 아우, 최부자. 아까 거기 있더니 있었네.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최부자. 선생님. 선생님? 너 선생님이 좀비야. 얘들아, 빨리 대피해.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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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빨리 대피해야 돼, 대피해야 돼. 잠깐만, 선생님이 좀비라니까, 얘들아. 얘들아, 빨리 대피해. 선생님이 좀비에 물리셨어. 어우. 빨리, 빨리 대피소로 들어가자. 이 안에는 무조건 좀비가 있지 않을까? 너희들도 일단 남자 화장실에 숨어서 기다려봐. 방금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최대한 조용히 나가서 최대한 조용히 싸울지. 최대한 조용히, 조용히 라고 얘기하지만 절대 조용하지 않고. 벌써 밤이 됐잖아.